코로나십구가 영유아와 어린이 생명을 빼앗고 있습니다. 지난주 온타리오주 브램튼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열세 살 소녀의 목숨을 앗아갔는데 브리티시 콜롬비아주에선 어린 영아 두 명이 코로나에 희생됐습니다. 비씨주 인테리어 보건지역에 거주하는 이 영아는 지난 일월 vancouver 아동병원에서 치료를 받다 숨졌습니다. 이후 비씨 검시소가 조사한 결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사인으로 확인됐습니다. 공식적으로 비씨주 최연소 사망자입니다. 앞서 프레이저 보건지역에 거주하는 이 세 영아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뒤 사망했으며 당시 기저질환이 있었습니다. 온주 검시소가 에밀리 양 사례 조사에 들어간 가운데 전국에서 영유아와 어린이 사망이 속속 확인되면서 취약계층이 확대되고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는 고령자가 취약계층이었는데 지금은 이십, 삼십 대에서 사십, 오십 대는 물론 영유아까지 전 연령이 코로나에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전국에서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온주에선 삼월 일일 이후 신규 확진자의 사십 퍼센트가 이십 대 젊은 층이었고 삼십 대 미만 치명률도 앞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문제는 이들 중 일부가 집에서 격리 중이거나 경미한 증상을 보이다 갑자기 악화되는 겁니다. 전문가는 아직 조사가 진행 중이라 명확히 설명하긴 어렵지만 폐합병증이 오거나 혈액 응고, 심근염을 유발하면 갑자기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는 호흡기를 빠르게 악화시켜 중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이에 전문가는 숨이 차고 가슴이 아프며 정신이 혼란스럽거나 기분이 안 좋으면 나쁜 징후라며 바로 병원에 연락해 평가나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온타리오주에서는 골프와 테니스장을 오픈해야 한다는 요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토론토의 스티븐 헐리데이 부시장은 덕포드 수상에게 보내는 공개 서한에서 야외 스포츠도 종목에 따라 바이러스 전파 위험이 다르다며 종목별로 다시 검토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전파 위험이 매우 낮은 골프와 테니스를 시작해 점진적으로 야외 활동을 개방하는 것이 주민들의 정신과 신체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부시장은 강조했습니다. 앞서 온주의 과학자문기구는 야외 활동 금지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다며 실외에서의 활동 허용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광역 토론토 대다수 지자체장들도 야외 활동과 레크레이션 시설 운영 금지를 허용할 것을 정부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온주보건 책임자는 골프나 테니스 경기가 문제가 아니라 경기 이전이나 이후에 사람들이 모이고 이동하며 접촉하는 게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처럼 야외 활동 제한에 반발이 커지는 가운데 지난 주말 런던 외곽에 있는 한 골프장이 문을 열고 골퍼 백십여 명을 수용했습니다.
정부 규정을 위반한 건데 당시 온주경찰차 여러 대가 다녀갔지만 아직까지 기소되거나 체포된 사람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 골프장은 계속해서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온주정부가 지난 십육 일부터 발동한 Stay at Home 명령은 다음 달 이십 일까지 적용됩니다. 한편 토론토에서 지난주 수요일 이후 Stay at Home 명령 위반으로 경찰에 적발된 사례는 백육십여 건으로 실내 집회나 대규모 모임에 참석했다 벌금 티켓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정부 방역 규제는 발동 중이지만 여전히 공원이나 호숫가 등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으로 알려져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 대 아들이 육십 대 부모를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은 어제 낮 열두 시 반쯤 온타리오주 해밀턴 캐롤라인 스트리트 인근 조지 스트리트 이십 번지에 있는 콘도에서 일어났습니다. 십삼 층 복도에서 남성이 여성을 흉기로 찌르고 있다는 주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현장에서 피범벅이 된 육십일 세 모친과 역시 자상을 입은 아들을 발견했습니다. 이어 콘도 인근 아파트 안에서 흉기 부상을 입은 육십칠 세 부친을 찾아 세 명 모두 병원으로 급히 이송했지만 모친은 병원 도착 후 사망했고 부친은 수술 도중 숨졌습니다. 부모를 흉기로 찌르고 자살을 시도한 아들은 응급수술을 받고 입원 중에 있습니다. 경찰은 목격자가 아들을 범인으로 지목했다며 두 건의 이 급 살인 혐의로 기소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참극이 가족 간 불화로 인한 범죄라며 아들이 회복되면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온타리오주의 중증 질환자 수가 이십 일 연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위중증 환자 수는 팔백육십오 명으로 한 달 새 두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의료 인력 부족난에 시달리던 온주 정부는 지난주 금요일이 돼서야 연방정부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연방정부는 간호장교와 의료기술자로 구성된 군 의료지원 세 개 팀을 파견하고 일반적인 지원 인력도 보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대다수는 광역 토론토 병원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뉴펀드랜드 주에서는 수상의 부인이 포함된 아홉 명의 의사와 간호사가 오늘 토론토에 도착했습니다. 뉴펀드랜드주는 현재 병원 입원 환자가 단 한 명인데다 수상의 의사 출신이라 다른 주보다도 제일 먼저 지원에 나설 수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신 접종을 마친 이들은 십 일에서 최장 삼 주 동안 이곳에 머물며 도울 계획입니다. 이런 가운데 써니브룩 병원 주차장에 마련된 임시병동에는 어제 첫 환자가 입원하고 오늘은 이십여 명이 옮겨졌습니다. 한편 연방정부는 최근 신규 확진자가 늘고 있는 노바스코샤주에 군인 육십 명을 파견해 코로나 검사를 지원하고 알버타주와도 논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정부가 고위험 지역 백십사 곳 거주민의 사전 예약 허용 연령을 사십오 세로 낮췄습니다. 지금까지는 오십 세 이상만 온라인에서 예약이 가능해 줄을 서서 기다려야 했지만 오늘부터 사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도 정부 온라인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이 가능합니다. 이와 함께 오늘부터 유아 유치원 교사에 대한 사전 예약도 온주 전역으로 확대 시행합니다. 앞서는 토론토와 필 지역 중에서도 고위험 지역만 허용했습니다. 한편 온주 과학자문기구가 백십사 곳 중 확진율이 높은 칠십사 개 지역에 백신의 절반을 집중 공급해야 한다고 조언한 데 대해 정부가 적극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당시 기구는 백신 집중 투입을 통해 다음 달까지 신규 감염 오만 육천여 건을 줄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시가 사월 이십일 이후 업장 열한 곳을 폐쇄시켰습니다. 노스욕 배터스트 육천백칠십 번지에 있는 맥도날드와 노스욕 서쪽에 있는 클래식 파이어 프로텍션, 트렌드라인 가구점을 폐쇄했으며 하이파크 닛산 자동차 딜러십과 정육점 등이 포함됐습니다. 최근 이 주 새 다섯 명 이상의 감염자가 나온 업소를 시가 조사해 매장 전체를 폐쇄하거나 부분 폐쇄를 명령하고 회사 이름도 공개합니다. 직장 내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토론토와 필 지역 당국이 추진하는 가운데 최근 퀘벡과 매니토바주 접경에 검문을 강화하고 비필수 이동을 제한한 온주 정부는 이어 항공편 이동도 제한해야 한다며 연방정부에 국내선에 대한 규제 강화를 요청했습니다. 온타리오주 벌링턴의 큐이더블유 고속도로에서 대형 도로 표지판이 무너지면서 차량을 덮쳐 사십 대 남성 운전자가 숨졌습니다. 오늘 새벽 한 시쯤 벌링턴과 해밀턴 사이 동부 방면 도로에서 엑스카베이터 공사 차량에 부딪힌 대형 도로 표지판이 고속도로에 떨어지면서 때마침 이곳을 지나던 에스유브이 차량을 그대로 덮쳤습니다. 이 사고로 나이아가라에 거주하는 사십육 세 남성이 그 자리에서 숨지고 차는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찌그러졌습니다. 온주 경찰이 토론토 방면 주변 도로를 통제하고 현장을 정리하는 한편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의 한 공원에서 시작된 십 대 청소년들의 패싸움에 십오 세의 남학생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지난 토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쯤 키칠라노의 던바 스트리트와 웨스트 십삼 번 애비뉴에 있는 알몬드 공원에서 십 대 청소년들 사이에 시비가 붙어 몸싸움으로 번졌는데 이 과정에서 피해자가 흉기에 찔려 병원으로 이송돼 수술을 받았으나 끝내 숨졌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십사 세 소년을 불법 무기 소지 혐의로 기소했으며 피해자와 가해자는 서로 아는 사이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낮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코키틀람 센터몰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경찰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어제 오후 네 시 코키틀람 센터몰 에이치앤엠 매장 앞 인근 코너에서 총성이 울렸는데 현장에서 총기 피해자는 발견되지 않았으나 이번 사건에 연관된 남성 한 명이 흉기에 찔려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목격자와 사건 현장 주변을 수사 중인 경찰은 이번 사건이 로어 메인랜드 갱단과 연관이 있는지도 조사 중이라고 전했습니다.